네, 안녕하세요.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그냥 대한민국의 평범한 아재입니다. 아마 90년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닌 많은 분들이 가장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신발 리뷰 위주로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가장 신발 또는 그런 패션이 가장 핫했던 때가 저 역시도 90년대인 것 같아요. 90년대 가장 재미있었고 또 그런 거에 굉장히 열광했던, 그리고 그런 열광이 좀 더 크게 시작됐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응사, 응칠 보신 분들은 좀 더 많이 공감하셨을 것 같은데, 거기 나왔던 조던이라든가 아니면 보이런던 티셔츠, 또 뭐 있었죠? 게스 티셔츠, 이런 것들 자체가 저희 세대에 굉장히 공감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그냥 여러분들과 이런 의류, 신발, 기타 등등의 문화들을 좀 소통하기 위해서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어떤 계기로 신발을 좋아하게 되고 빠지게 됐나를 생각해 보다가 저 역시도 나이키였던 것 같아요. 아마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었죠. 저희 동네만 생각해보면 나이키, 리복, 아디다스, 라피도 이런 브랜드들이 있었는데, 아마도 프로스펙스, 그렇죠. 또 르카프 이런 브랜드들이 저희 동네에도 이렇게 몰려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단연 그 당시에 그래도 1, 2등을 다투는 곳은 나이키랑 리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 이렇게 쭉 옷이나 신발 같은 걸 좋아해봤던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러다가 2000년 중반쯤 되면 갑자기 그 신발 문화가 명품 스니커 문화로 좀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때 발리 슈즈라던가 구찌, 프라다, 디오르 이런 슈즈들을 좀 또 스니커즈들을 많이 신게 됐던 것 같아요. 저는 당시엔 돈이 없어서 이제 짝퉁을 사보기도 하고 해서 좀 또 그런 스니커들이 유행할 때는 이제 또 생각보다는 이제 나이키나 아디다스 이런 신발들은 조금 더 이제 인기가 주춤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2000년 후반쯤에 제가 많이 신었던 신발들은 이제 조금 더 단화. 뭐 지금도 인기 있지만 그 당시에도 반스라던가 좀 더 뭐 아디다스에서도 좀 스탠 스미스라든가 뭐 꾸준히 인기가 있긴 했지만 그런 좀 더 평범한 슈즈들이 좀 더 인기가 있었던, 그래서 어디에나 매칭할 수 있었던 그런 슈즈들이 인기가 있었던 때가 있었고요. 그러다가 2000년, 2010년이 넘어가고 2015년, 2010년에서 2010년 중반쯤 됐을 때는 또다시 조던과 나이키, 한 2000년, 10년 그 당시부터였던 것 같아요. 나이키와 조던. 그 사이 한 뉴발란스가 또 엄청난 유행을 했었죠. 그래서 저도 또 뉴발란스 신발들을 많이 신어보기도 했었고, 항상 어떤 유행하는 신발이나 이런 신발들을 조금 쫓아서 신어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다시 조던과 뭐 맥스 이런 신발들이 다시 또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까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정말 문화의 아이콘적인 역할을 했던 지드래곤이나 그런 셀럽들의 영향도 있었고 카니에 웨스트나 뭐 이런 사람들의 영향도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저도 한 2015년, 16년이 되면서 다시 예전 스니커즈들, 네, 올드 스쿨적인 스니커가 다시 유행하면서 관심이 다시 이제 그쪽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구해보고자 했던 신발은 조던과 바로 이 95 형광 맥스입니다. 이거 정말 그 당시에는 갖고 싶어도 못 갖는 신발이었던 것 같아요. 이 신발에 얽힌 굉장한 뭐 많은 것들이 있죠. 가장 저 땐 대표적인 건 이제 반항하지마라는 만화에서 영길이가, 이제 우리나라는 반항하지마 했지만 원래는 GTO? 그레이트 티처 오니츠카라는 제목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영길이가 BMW랑 바꾸는, 이거 이제 뺐죠. 공중전화 이렇게 부셔서 뺐고, 신다가 이제 BMW랑 바꾸는 그런 이제 만화에도 나왔던 신발이었고, 제가 2000년 이제 초반에 대학을 다녔고 90년 후반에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때 90년 후반 이때는 이 신발 보러 가려면 이제 멀티샵이라는 곳을 갔어야 했어요. 여러 멀티샵들이 있었죠. 이대 스파이더나 이태원 또는 동대문 이런 데 가가지고 이제 전시대에 있는 것만 보는 거예요. 저게 그 유명한 형광 맥스구나.
저는 이제 뭐 만지지도 못해요. 만졌다가 이제 형들한테 혼나니까. 만지면 살 거야? 못 사죠. 돈이 없으니까. 아니, 그냥 보는 건데요. 그러면. 아, 만지면 사야 되는데? 라면 이제 <laughs> 또 쫄아서 가고 막 이랬던. 그래서 이제 매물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것도 꾸준히 레트로가 됐었더라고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이제 저도 어떤 분한테 이제 매물로 샀습니다. 저는 그때 가격은 잘 샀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비싸게 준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 사고 나서는 후회 없으니까. 그래서 바로 이 형광 맥스 OG를 처음으로 거의 이제 신발을 다시 모으던 시기에 다시 처음으로 샀습니다. 굉장히 정말 역사적인 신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향수, 저는 여러 가지 또 그런 신발들, 옷들 이런 걸 좋아하지만 좀 더 올드스쿨적인 신발들, 옷들 이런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신발들로 위주로 살펴보다 보니까 역시나 이 맥스 OG를 건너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마 이런 옷이나 또는 신발, 좀 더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들, 물론 요즘 나오는 것들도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맥스 OG도 이건 지금 제가 신던 걸 가져와서 사실은 조금 중고이긴 한데 한번 둘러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네온 색상, 나이키에서 나오는 이 형광 색상 신발들 중에서 이 신발만큼, 이 신발이랑 이제 97 아시아가 있죠. 그 신발만큼 형광색을 잘 녹여낸 신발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그냥 보면 굉장히 튀어 보이고 화려해 보이긴 하는데 생각보다 신었을 땐 더 화려합니다. 신었을 땐 더 화려하고요. 이 신발의 기본적인 모델 넘버는 이렇습니다. 기본적인 모델 넘버는 이렇고요. 이 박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에어맥스 박스만 조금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사방을 둘러서 보시면 이 에어맥스 박스만 조금 디테일이 다르고요. 요즘 보는 뭐 어떤 그런 이런 빨간 박스들이 아니죠. 제가 지금 리뷰할 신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계속 와이프한테 눈치를 봐가면서 빨리 리뷰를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데, 네, 이제부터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보시면 자, 뒤태. 이 95 맥스의 가장 또 큰 디테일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스카치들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밖에 나갔을 때 중간중간에 터지는 이 스카치들. 그리고 또 저는 여기 옆에 있는 요 새끼 나이키 스우시, 요 나이키 swoosh가 또 이 맥스에서 큰 역할을 하죠. 저는 이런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맥스가 95 중에서는 가장 예쁜 것 같더라고요. 사실상 95 맥스가 저 어릴 때는 너무 핫해서 살 수가 없었던 맥스였는데, 요즘은 95 맥스가 오히려 엄청난 색상들 빼고는 무난하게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신기하기도 하고 오히려 재밌기도 한 것 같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사실상 요즘 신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좀 안타깝습니다. 물론 예전에도 신발을 구하기는 어려웠지만, 예전에는 저 어릴 때는, 앞으로도 이런 얘기 계속 해볼 거지만, 저 어릴 때는 매장에서 나온 매장판 신발들은 외면을 받았어요. 아저씨들이나 신고, 좀 돈 있는 애들이 신고, 뭐 물론 좋은 것들도 나왔지만 오히려 이제 멀티샵 같은 데서 나온, 해외에서 들여온, 우리나라에 안 나온 제품들, 이런 제품들이 더 인기 있었고, 그랬던 때가 더 그런 제품들이 더 인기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뭐 해외 직구도 좀 쉬워졌고 했지만, 예전에는 직구 한번 하기도 어려웠고, 이제 외국에서 물건을 떼다가 파는 사람들, 또 그런 걸 사러 멀티샵에 가고, 멀티샵에 가서 한번 짝퉁 사서 놀림 좀 받아봐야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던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좀 더 다양한 신발들을 좀 더 손쉽게 살 수 있게 됐다라는 생각도 들고, 우리나라 나이키 매장들도 많이 이제는 괜찮은 제품들을 런칭해서 가져오더라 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에 반해서 너무 사기가 힘들어졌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맥스 95의 뭐 또 가장 큰 디테일은 바로 여기 혓바닥, 에어맥스라고 써져 있는 이 혓바닥이고요. 그동안 맥스 95도 굉장히 많은 모델들이 나왔고, 요즘도 또 예전 모델들을 레트로에서 발매하는 경우도 있고, 새로운 모델들이 또 예쁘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괜찮은 맥스 95가 있다면 하나쯤은 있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맥스 95가 저는 97보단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97은 반업을 해도 좀 불편한 면이 있는데 95는 그래도 저는 정 사이즈 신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착샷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방인데요. 이거 와이프 크릴을 먹을 수도 있지만 제 신발 깨끗이 닦고, 네, 다시 지금 방바닥에서 신었습니다. 자, 신발은 정 사이즈고요. 저는 270 신는데 정 사이즈가 딱 잘 맞는 것 같습니다. 95는 좀 볼이 넓은 편이어서 사실 정 사이즈 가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 에센셜 모델은 조금 5mm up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건 요즘 나오는 거는 조금 발볼이 좁게 나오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네, 스카치 보이시나요? 네, 이것도 앞뒤로 이렇게 스카치가 팡팡 터지죠. 근데 이 스카치는 확실히 긁히거나 스크래치가 나면 많이 그 티가 나기 때문에, 네, 근데 뭐 신발은 신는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하기 때문에 묵혀두는 것보다 신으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사실 코디는 나이키 7부 트레이닝 팬츠와 그 다음에 그냥 티셔츠, 이 티셔츠가 맥스 티셔츠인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 친구들이 지금 맥스들 그 OG 모델들을 다 신고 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티셔츠와 함께 매치해봤습니다. 제가 나이키에서 이제 신발을 요즘에 리트로 해주고 있는데 신발 말고 옷들도 좀 리트로를 해줬으면 하는 옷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맥스 95 티셔츠, 여기 가운데 맥스 95가 그려져 있던 그 티셔츠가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이키 관계자가 혹시나 보신다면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맥스 95 옛날 티들도 한번 리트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고 비루한 몸이지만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